오늘 우리는 스코틀랜드의 작은 마을에서 발견된 고대의 비밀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. 이 마을은 평화로운 곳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최근 발굴 작업 중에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. 고대의 유물 속에는 수많은 비밀이 담겨져 있었는데 이를 통해 우리는 예로부터 이어져 온 과거의 이야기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. 이 비밀은 지금까지 숨겨져 있었으나 이제 우리에게 그 역사의 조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스코틀랜드의 해안가에 위치한 조용한 마을 스트랄레어에서는 최근 놀라운 발견이 있었어요. 어부인 맥켄지 씨가 평소처럼 바다로 나가던 중 해변에 반쯤 묻힌 이상한 돌문을 발견했죠. 호기심에 이끌려 가까이 다가가 보니 문에는 알 수 없는 고대 문자가 새겨져 있었어요. 마을 사람들은 모두 모여 그 돌문을 조사하기 시작했고 결국 고고학자들의 도움을 받아 문을 열게 되었어요. 그 안에는 중세시대의 보물과 함께 당시 사람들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유물들이 가득했답니다. 이 발견은 역사적으로 큰 의미를 가지며 마을은 순식간에 학자들과 관광객들로 붐비게 되었어요. 맥켄지 씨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. 그저 평범한 날이었는데 우리 마을의 역사를 다시 쓰게 될 줄은 몰랐죠. 이로 인해 우리 마을이 더욱 활기를 띠게 되어 기쁩니다. 고대의 유적지에서 발견된 유물들은 우리가 알던 역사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습니다. 이 흥미진진한 발견은 우리의 시선을 끌며 지난 시대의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재조명하고 있습니다. 스코틀랜드의 이 작은 마을에서 밝혀진 고대의 비밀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선을 선사하며 미지의 세계로 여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